지금 예, 국민의힘 지지율이 지금 역대 최저 지금 17%가 나오고 있습니다.
네. 네.
앞으로는 어떻게 될 걸로 보세요?
앞으로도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.
진짜요?
저는 국민의힘이 정신 차리고 성공하려면요, 분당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<laughs> 예. 분당.
네. 탄핵 찬성파와 반대파가 같은 당에 있을 수 없습니다.
네.
제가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
네네네. 쪼개져라.
윤석열이 한 행동은 헌법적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부정한 겁니다.
네.
그 체제 부정 세력과 정당을 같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
네.
그 사람들은 제도권 밖에 있어야 됩니다. 그런 사람들하고 같이 있으면 안 됩니다.
네. 강준욱 비서관처럼. 네.
네네네.
그러면 국민의힘 전당대회 예상 어떻게 하십니까?
그런데 김문수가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김문수 전 대선 후보가 되실 것 같아요, 저는.
김문수 전 대선 후보. 네.
그게 국민의힘이 개혁하기 정말 어려운 게요.
네.
일부 정치 지도자들만 이 반체제적인 사고라든가 극우적 사고를 하는 게 아니라 지지자들도 일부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거.
네. 네.
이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.
아, 예.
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 국민의힘 당원들이 박근혜를 버렸어요.
예. 네.
근데 윤석열이 탄핵당했는데 국민의힘 당원과 지지자들이 윤석열을 못 버리고 있어요.
네.
이게 가장 큰 문제예요.
윤어게인.
네.
자, 지금 특검이 아주 열심히 지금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. 부르고 수사를 하고 구속도 하고 이 3특검, 3개 지금 특검이 진행 중인데 평가 조금만 해주신다면.
뭐 3특검이 아주 잘하고 있다라고 봅니다. 다만 이 세계 특검이 좀 협력 관계를 좀 더 긴밀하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아, 예. 예.
결국은 이게 윤석열, 김건희라는 두 사람에 의해서 촉발된 건이지 않습니까?
네네네네.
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이 팔다리가 떨어져 나갈 수 없고 우리 생활이 복지와 그다음에 교육과 뭐 여가가 떨어져 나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
네. 네.
똑같이 이게 저는 진행될 거다라고 보고요.
네.
여기에서 뭐 저 음모론적인 시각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사법부의 비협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특별히 더는 더 협조를 해야 되지 않나라는 말씀을 하고 싶습니다.
네. 네.
네.
알겠습니다.